최근 인터뷰에서 펩 과르디올라 맨체스터 시티 감독은 손흥민 영입을 공개했다. 과르디올라 씨는 레비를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는 매우 터프한 협상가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의 새 감독 역시 레비의 결정에 불만을 표시했다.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은 축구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은 늘 손흥민을 중요한 선수로 여기며 쉽게 떠나지 않았다. 그러나 오랜 협상 끝에 과르디올라 감독은 사상 최고가인 삼억 파운드의 손흥민 영입에 성공했다. 이는 특히 토트넘의 재정적 어려움을 고려하면 거부하기 어려운 숫자다. 손흥민이 토트넘과 공식 계약을 해지했다. 듣던 대로 손흥민은 삼 년 계약으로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한다. 해당 내용은 토트넘 감독이 확인한 내용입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맨체스터 시티 유니폼을 입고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될 손흥민의 영입 성공을 공개적으로 발표한 것은 맨체스터 시티 팬들에게는 참으로 충격적인 소식이었다. 이천십오 년부터 토트넘의 상징이 된 손흥민은 스피드와 뛰어난 득점력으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지만 이제 맨체스터 시티에서 새로운 장을 시작하고 있다. 토트넘은 남은 공백을 메울 새로운 스타를 즉각 찾았다. 손흥민 기자, 구단은 다음 시즌 공격진을 강화하고 그를 대체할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 그러나 손흥민의 이적은 토트넘의 이적 전략과 경쟁력에 대해 많은 의문점을 남겼다. 프리미어리그 그리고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은 토트넘이 레알 소시에다드에서 일본 선수 쿠보를 영입했다는 것입니다. 토트넘은 아직 이 정보를 확인하지 않았지만 스페인 언론을 통해 이 정보가 확인됐다. 이는 토트넘이 적극적으로 쿠보 영입을 추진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레알 소시에다드가 거부한 오천만 유로 한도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여전히 이 계약을 계속 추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토트넘 포스텔 감독은 이 후보가 완성해야 할 중요한 후보라고 확신했다. 토트넘은 새로운 선수를 영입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 팀은 약 육천만 유로에 달하는 릴리스 금액을 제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국 언론은 레비창과 데코 글루포스 감독이 쿠보 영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미는 예상보다 해리케인의 공백을 잘 메웠지만 실제로는 칠월에 삼십이 세가 되기 때문에 팀은 그를 대체할 선수를 찾아야 할 것이다. 언론은 구보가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좋은 활약을 펼쳤고 가끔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도 활약했다고 강조했다. 이로써 쿠보는 손흥민의 현재 역할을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게 됐다. 특히 대통령은 손흥민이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국가의 상징적인 축구선수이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따라서 손흥민이 가져오는 경제적 우위를 유지할 수 있는 선수가 필수적이며 구보가 이상적인 선수로 꼽힌다. 오늘 스포츠뉴스는 구보가 손흥민의 폼을 유지할 적임자라고 보도했다. 토트넘을 떠난 이후에도 경제적 이점이 있다는 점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생각과 일치하며 일본 시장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구보를 선택하겠다고 밝혔다.
채용에 적극적입니다. 레비 회장은 일본에서의 코칭 경험을 바탕으로 일본 선수 영입을 통해 다가오는 시즌 손흥민이 클럽을 떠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 손실을 최소화할 계획도 갖고 있다. 우리는 쿠보와 계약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레비는 한국 팬들이 구입한 유니폼과 스타디움 투어를 일본 팬들이 대체할 수 있다고 믿는다. 현재 이십삼 세의 쿠보와 계약하는 것은 모든 면에서 올바른 결정으로 간주되며 특히 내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미는 시즌을 마치고 삼십삼 세가 됐다. 레비뿐만 아니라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적극적으로 격차를 벌리고 있다. 이 정보는 레비의 분석과 쿠보 영입을 위한 포스테코글루 코치의 노력에서 나온 것입니다. 영국 언론은 토트넘이 재계약을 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손흥민의 일 년 연장 계약은 클레이가 일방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지난 십사 일 손흥민이 이를 발표하자마자 유럽의 많은 언론들이 동시에 손흥민의 토트넘 영후사 쿠보의 사망을 보도했다. 위어 소시에다. 토트넘이 이번 대회에 참가한다는 정보가 있었는데 토트넘은 쿠보의 방출을 위해 육천만 유로, 즉 오천만 유로를 제안했다. 유럽 언론들은 토트넘이 손흥민의 불안정한 컨디션으로 인해 새로운 공격 방안이 필요하다고 분석했다. 그리고 쿠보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는 이브레넌 존슨을 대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쿠보가 이적한다면 주로 오른쪽 윙어로 출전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는 클러스비스키의 교체 선수로 브레넌 존슨과 함께 로테이션을 펼쳤지만 이 상황에서는 기대한 만큼의 활약을 펼치지 못했습니다. 쿠보 영입은 토트넘의 공격 계획을 다양화하고 팀을 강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꼽힌다. 손흥민이 장기 계약을 맺으면 은퇴할 때까지 황희찬과 토트넘에서 함께 일한다는 정보가 있다. 십사 일 이후 계약이 완료됐다. 영국과 스페인 언론의 확인을 통해 이 팀은 손흥민에게 딱 맞는 파트너를 찾은 것으로 보인다. 십육 일 스페인 일간지 문도 데포르티보, 문도 디포티보는 토트넘이 레알 소시에다드의 쿠보 다케후사 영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토트넘의 오천만 유로 제안은 거절됐다. 일본 언론도 토트넘이 손흥민과 완벽한 듀오를 구성할 쿠보에게 오천만 유로를 제안했다고 보도했다. 토트넘의 상한액이 육천만 유로가 아닌 오천만 유로라는 의견도 있다. 일. 일부 일본 언론은 이 후보가 손흥보다 더 높은 연봉을 받아야 한다고 믿고 있다. 현재 쿠보는 소시에다드로부터 연간 약 백칠십만 파운드, 약 이백팔십억 원을 받고 있다. 클럽은 현재 쿠보 칠 세대의 연봉과 맞먹는 약 천구백구십만 파운드의 연봉을 제시한 것으로 전해진다. 이는 아시아 축구 선수 중 최고 연봉이다. 현재 손흥민은 주당 약 천구백만 파운드, 약 천팔백억 원을 받고 있다. 토트넘 팬들은 쿠보 영입을 지지한다. 돔벨탕이의 경우처럼 비싼 이적료와 높은 연봉 때문에 리스크가 높다는 점을 우려하고 있다.
그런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 쿠보가 손민보다 낫다. 비록 이 아이디어가 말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쿠보는 리가 삼십 경기에서 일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유로파리그 진출에 큰 역할을 했다. 피파에 따르면 쿠보의 이적 시장 가치는 약 구백이십만 유로, 약 천삼백십억 원이다. 아스턴 빌라는 쿠보 영입에 관심이 있고 이머리도 유망한 선수를 개발하고 싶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결정을 더 빨리 내려야 합니다. 아스턴 빌라는 앞으로 며칠 내에 공식 경기를 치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정보가 공개돼 토트넘은 국내에서도 벤탄쿠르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빠른 결정을 내려야 할 것으로 보인다. 토트넘 경영진을 향한 인종차별적 발언, 벤탄쿠르의 충격적인 발언 외에도 그는 사과문과 인스타그램에서 손, 선, 이라는 약어를 사용하기도 했다. 스물네 시간 이후 인스타그램 스토리 공개는 의도적일 수 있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다. 인종차별과 관련한 공식적인 발표는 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이 이 문제를 계속해서 무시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러한 행동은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을 경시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그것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기지인을 를 의도적으로 삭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주장 손흥민에게 무례한 행동으로 보이며 민이 엄청난 이적료를 거부하고 결정해 국내 팬들을 분노케 하고 있다. 팬들은 그가 사우디아라비아 리그로 이적하지 못한 채 유럽의 또 다른 빅클럽으로 이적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 대한 사랑을 선언했으며 다른 최고 클럽으로 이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열린 가능성, 현재의 좋은 컨디션이 이어지면서 앞으로 더욱 큰 영향력과 역할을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여기까지 팔로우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